Told you not to
길어지니까 이 자세 꾸준히 해, 꾸준히 해 이래서.
but maybe that's a lie.
안녕하세요. 한국 여자 소연입니다. Q&A 할 때 이제 다리가 예뻐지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누가 질문을 했어요. 근데 거기 좋아요 한 200개 정도는 달렸었거든요. 제가 그때 이제 다음에 이 영상을 찍어드릴게요 했잖아요. 그게 바로 오늘이에요. 기염이 대 오늘 다리가 예뻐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다리가 예뻐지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관리를 받는다든지 마사지를 한다든지 아니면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저는 이제 다리가 굵든 얇든 다리 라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다리 라인이 이제 이뻐지려면은 다리에 있는 그 알덩어리부터 빼야겠죠? 잠시 제 얘기를 하자면은 저는 중학교 때 이제 학교가 좀 위에 있었어요. 등교할 때 하교할 때 계속 올라가고 하니까 알이 막 뚝 생기는 거예요. 그래갖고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모델을 했기 때문에 이 알 때문에 스트레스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막 다리 알 빼는 방법, 다리 알이 없어지려면은 이런 방법들을 검색도 많이 해보고 따라도 많이 해봤어요. 그리고 저는 한국에서 다리 종아리 관리 알 빼는 것도 따로 받았었고요. 그래서 혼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관리 중에서 이제 효과가 있는 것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다리알 빠지는 방법은 첫 번째, 다리알을 풀어줘야 돼요. 이제 많이 걸은 날 있잖아. 다리가 이렇게 알이 뚱뚱하게 막 뭉쳐 있잖아. 탄탄하게. 근데 이거를 갑자기 주무르려면 탄탄해서 손이 너무 아플 거야, 아마. 이거 주물러 본 사람들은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팁인데 이 자세는 다리 알도 빠지고 다리 라인도 이뻐져요. 근데 이 자세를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해주시면은 다리 알이 약간 물렁물렁해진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때 이제 마사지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어린 친구들은 이 자세를 이제 꾸준히 해주시면 좋아요. 꾸준히 해주시면은 이제 혈액순환도 잘 되고 이제 다리도 약간 길어질 수가 있어요. 저도 이 자세를 14살 때부터 했었거든요. 언니가 야 소연아 다리 길어지니까 이 자세 꾸준히 해 꾸준히 해 이래서 꾸준히 하긴 했었는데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리가 길어지긴 했어요 진짜. 이 자세는 바로 L자 자세예요. 제가 이렇게 누워있고 다리는 올려야 돼요. 제가 이 영상은 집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L자 자세는 다리를 이제 거꾸로 하기 때문에 이제 혈액순환이 잘 돼요. 그러면서 이제 알이 약간 풀리면서 라인도 잡아주거든요. 저는 이제 틈 날 때마다 30분에서 1시간씩 해줘요. 그냥 다리 이렇게 올려놓고 핸드폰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L자 자세가 이제 적응이 되시면은 이 뒤에 업그레이드 자세가 있어요. 바로 이제 V자. 다리를 이렇게 벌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벽에 L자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이거는 업그레이드라서 효과가 더 만점이고 이 다리 라인도 확실히 더 이뻐져요. 두 번째, 알 주무르기. 알을 이제 무작정 그냥 막 주무르면 알이 딱딱한 상태니까 이렇게 손만 되게 아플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알을 주무르는 것보다 우선은 이렇게 꾹 하면서 혈점 이렇게 눌러주면서 알을 우선 풀어주는 게 좋아요. 첫 번째로 L자 그 자세를 해주시고 30분, 1시간 뒤에 그리고 이제 이걸 해주시는 게 진짜 효과가 좋아요. 세 번째는 오일 바르고 마사지하기. 그냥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마사지를 하려면은 이게 뻑뻑하잖아요. 근데 오일을 바르면 이렇게 매끈매끈해지니까 마사지 하기도 더 쉬워요. 네 번째는 여기 이제 책상이든 어디든 지그재그 해주는 거예요. 이제 이게 다리잖아. 다리를 계속 지그재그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저 진짜 이거 어렸을 때 진짜 많이 했었어요. 해주고 나면 확실히 알이 좀 풀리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주 해주시는 건 좋아요. 다섯 번째, 다리를 꼬우지 마세요. 다리를 꼬우게 되면은 골반이 틀어지기 때문에 비대칭이 올 수도 있고, 다리를 꼬우면은 이제 다리 라인도 이뻐지지 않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다리를 안 꼬우시는 게 좋아요. 저도 이제 안 꼬우려고 해도 갑자기 막 나도 모르게 꼬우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아, 다리 꼬았다. 아, 다시 오른쪽으로 꼬았으니까 왼쪽으로 반대로 좀 꼬아야겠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긴 하거든요. 근데 다리를 진짜 안 꼬시는 게 좋고, 이게 고치기 힘들 거예요. 여자분들은 이렇게 습관적으로 다리를 꼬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 한국에서 이제 다리 알 관리 받았다고 했잖아요. 알 관리 받을 때 원장님이 소연씨 다리는 절대 꼬우시면 안 돼요. 꼬우면은 얼굴에 비대칭도 올 수가 있고, 왜냐면은 골반이 틀어지기 때문에 그렇고 다리 라인도 이쁘지 않아요 라고 매일 귀에 박히도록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귀염이들도 다리 최대한 꼬우지 마세요. 여섯 번째는 꾸준히 관리하기. 저도 이제 하루는 열심히 막 관리를 해줘요. 알이 좀 빠진 것 같아. 그리고 그 다음날은 관리를 안 해주잖아. 그럼 다시 알이 돌아와요. 이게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줘야지 이렇게 라인이 이뻐지지, 하루 이틀 한다고 이렇게 이뻐지진 않아요. 그래서 관리는 지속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한참 관리를 꾸준히 해줬거든요. 근데 그나마 많이 풀리고 라인도 좀 이렇게 예뻐졌어요. 근데 이렇게 안 하다 보니까 다시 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사람이 걷잖아. 걷다 보면 알이 생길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관리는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Hey, light me up. I love when you groove like that. Boy, can't you talk to me? It's what I want the most in my life. They say you're out of my league, but I don't give a damn. No, deep down, I know you want it. You wanna take a leap and jump in. Oh, oh, oh. You wanna fall in love. You get me spinning, wouldn't it be awesome if you just kissed me slowly and had me in your arms? If I could make you see it, baby, we'd be something, something to make the starlight jealous up above. Oh, you make me up, hey, lights go out when I see you moving. Oh, hey, light me up. I love when you groove like that. Oh, hey, could be us, kissing in the moonlight. Oh, hey, I'm just saying, if I was your girlfrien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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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just saying, if I was your girlfriend. Sometimes you think about all the ways I'm making you smile. I know I am what you need, and boy, you're just my type. Deep down, I know you want it. You wanna take a leap and jump in. Oh, oh, oh.
그리고 다리 라인 이제 이쁘게 하는 스트레칭이 따로 있어요.
We're gonna fall in love.
근데 이 영상에서는 다리 알 빼는 방법이니까 이 영상이 정말 반응이 좋으면 제가 다음 영상으로 다리 알 스트레칭 하는 방법, 다리 라인 이쁘게 만드는 스트레칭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귀요미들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까먹지 마세요.